보면 이제 집에서는 이 에스프레소를 내려 먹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죠? 내려 먹기 힘든데 집에서 내려 먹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 기술이 있어요. 우리 집에는 이런 머신이 없잖아요. 머신이 없기 때문에 집에서 이태리 사람들이나 이제 그런 사람들이 집에서 커피를 집어넣고요. 그다음에 이걸 이렇게 닫아가지고 가스레인지 위에다가 이렇게 딱 올려놓잖아요. 그러면 이게 무슨 작용을 하냐면 우리 엄마들이 밥 해주신 압력밥솥 있죠? 압력밥솥에 그 단추 있어요. 치치치치 하고 소리 나는 그 소리 나는 단추의 역할을 하는 단추가 하나 달려있어요. 추가 달려있어요. 이 추가 이 압력으로 인해서 물이 끓으면서 그 압력으로 이 가운데 있는 커피를 이제 증류해서 올라오면서 여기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로 이제 커피가 올라와요. 그 에스프레소가 올라오면 그 에스프레소를 따라서 이제 커피 메뉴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 그 에스프레소를 그냥 먹기도 합니다. 네, 네. 아, 예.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해주세요. 네, 예, 요것만, 예. 제가 하고. 우리 모르지만, 모르고 쑥스럽지만, 우리 이 커피 메뉴를 여러 개 만들 거니까, 제가 테이블당 하나씩 드릴 테니까 같이 나눠 먹고 맛을 보도록 하고요. 자, 이거는 이제 저는 여기다 얼음을 넣었어요. 얼음을 넣지 않고 그냥 에스프레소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뜨거운 아메리카노가 되는 거고요. 요즘 이제 날씨가 더우니까 제가 아이스 아메리카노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에스프레소에 얼음을 넣고 물만 부으면 아까 저 남자친구가 얘기한 것처럼 아메리카노가 돼요. 그럼 아메리카노가 되고요. 이 아메리카노에 이 시럽을 넣어서 먹으면 이제 그 달콤한 아메리카노가 돼요. 네. 어때요?
쓰죠.
이러는데 너무 얌전하신 거 아니에요?
자, 이 아메리카노도요, 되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메리카노를 또 먹어요. 지금 드신 거는 그냥 아메리카노지만 이제 조금 더 아메리카노를 만드는 다른 기물을 사용해서 아메리카노를 만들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맛의 아메리카노를 즐기실 수 있어요. 해볼 사람! 해볼 사람! 나오세요. 빨리 한 명만. 손 시려워요, 이거 하면. 빨리 한 명만 도와주세요. 네, 나오세요. 자, 쉐이커는 이제 이게 뚜껑이 나가서 터질지도 모르니까 이쪽 손으로 이렇게 해서 여기 감싸고요. 요거랑 요거 감싸고 요거랑 요거 감싸고 이렇게 하고 여기 네, 이렇게 해서 흔들어 주세요. 네, 흔들어 주세요. 네. 네. 원래 이 얼음이 녹을 때까지 흔들어야 되는데 이런 건 보통 남자들이 도와주는데. 자, 보시면 얼음이 나오죠. 같은 아메리카노인데요. 이건 shaking 아메리카노라고 해서요. 굉장히 부드러워요. 지금 드신 그 메뉴에. 자, 이 첫 번째 맛을 보실 수 있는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드시고요. 옆에 친구들도 한번 드시고.